자, 오늘 오픈게이트에 출품하고 있는 바르카 우리 전현균 대표님을 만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그 바르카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가 농산물 없이 살 수 없지 않습니까? 저희 바르카는 인공위성과 AI를 이용해서 농산물의 생산 예측하고 이를 통해 최적의 농산물을 제때 공급하는 농산물 선도거래 기업입니다.
예, 이 농산물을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농산물뿐만이 아니라 해외 농산물을 다 포함하는 건가요?
네, 네. 현재는 국내로 시작하고 있고요. 미국, 베트남, 태국 등도 진출 예정입니다.
예, 우리 대표님은 이 분야에서 그래도 꽤 알려진 회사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그 투자 또는 또 매출 뭐 이런 상황들은 어떻게 되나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3억 원 정도 투자 받았고요. 팁스하고 감사하게도 서울 상장을 하고 있고 매출은 지금 아직 나지 않았지만 새로운 투자 유치 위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아직 매출이 없는데 청창사 지금 13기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관악 에스밸리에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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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관악 에스밸리 계시고 투자도 3억을 받았어요.
네, 네.
팁스도 됐고 와, 어마어마한 성과인데 아직 이제 매출은 안 나오고 있다는데 내년에는 어떤 기대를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내년 4월 달에 2억 원 정도 매출하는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투자도 이어지고 또 글로벌 진출은 어떻게 돼요?
네. 글로벌 진출은 3년 정도 후에 베트남을 시작으로 미국, 태국 정도 할 생각입니다.
아, 그러면 기술 기업일 텐데 어떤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인공위성 데이터와 날씨 데이터 사용해가지고 얘 자체 모델로 분석해서 농산물을 생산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다양한 그럼 위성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활용해서 하고 있는 사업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대표님 내년도 사업을 위한 포부를 한번 발표해 주시죠.
아, 저희 바르카는 현재 농산물 선도거래 박대거래라는 게 감과 경험에 의지해서 이루어졌는데 그럼 데이터 기반으로 AI로 혁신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네.
거기 첫 삽을 뜰 계획입니다.
예, 내년에도 계속해서 관악 에스밸리에 계실 건가요?
아, 네, 관악 에스밸리 저희 받아주신다면
관악 에스밸리 홍보 좀 한번 해주세요.
관악 에스밸리는 일단 뭐 신림부터 서울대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구청장님의 지원과 그리고 서울대 지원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임대료도 싸고 여러 가지 행사도 많이 열리는 좋은 창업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관악 에스밸리는 오픈놀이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픈놀이에 계신 뭐 센터장이나 PM이라든가 팀장님이라든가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오픈널에 계신 장신원 코치님과 정유진 코치님 그리고 저희 센터장님께서 항상 도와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내년에도 우리 화이팅 하는 의미에서 오, 여기 정유정 PM님도 오셨네요. 관악 에스밸리에서 이리 오세요. 정유정 PM님.
네,
정유정 PM님이 바르카에 대한 칭찬을 한번 해주세요. 우리 대표님도 좋고 회사도 좋고.
우리 바르카 대표님은 두뇌도 명석하고 진짜 이 혁신적인 기업을 이끌어 가려는 투지가 대단하신 분이세요. 네, 앞으로 기대가 되는 관악 에스밸리 유망주이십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바르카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바르카 화이팅!
화이팅!